인하대학교에서 쓰리디 Printed Electronics 리뷰를 하게 된 주승환 교수입니다. 본 과정은 인하대 제조혁신 전문대학원에서 실제 강의를 하는 내용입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니 양해를 바라주시기 바랍니다. 인쇄전자 기술은 인쇄가 가능한 기능성 전자잉크 소재를 이용하여 초자, 초저가격의 프린팅 공정을 통해서 다양한 전자소자를 제작하는 기술로서 차세대 아이씨티 기기의 전자제품을 생산하는 데 적합한 공정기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각종 기능성 전자잉크와 절연재의 사용, 기판이나 필름에 신문을 인쇄하듯 전자회로, 센서, 안테나, 배터리, 지시계 등의 전자소자를 제작하여 전자부품 제품에 유연, stretchable, 스마트 기능을 부여하여 제조하는 저탄소 친환경 그린 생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쇄전자는 보통 투디를 얘기하고 쓰리디로 얘기했을 경우에는 쓰리디 printed 인쇄전자, 그래서 기존의 방식을 투디, 쓰리디 합쳐가지고 인쇄전자 또는 쓰리디 printed 인쇄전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쇄 공정을 통해서 제조 가능한 다양한 전자제품들은 트랜지스터, 다이오드, 레지스터, capacitor, 그러니까 저항과 콘덴서, 다이오드, 트랜지스터를 roll-to-roll 방식으로 해서 인쇄를 해나가는 그런 전자제품을 만드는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림은 인쇄전자 device를 제작하기 위한 roll-to-roll 인쇄전자 전체 공정 모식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유연 필름을 장착하고 전자잉크를 인쇄놀에 주입하여 갖고 roll-to-roll 방식에 의해 가지고 박막 패턴을 인쇄하고 다중 중첩 인쇄로 완성된 인쇄 전자 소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기존의 reverse offset printing 방식이라 해서 여러 프린팅 방식 중에 하나를 사용해서 인쇄전자 프린팅 했을 때의 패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자산업 분야의 인쇄공정, 인쇄공정의 적용 가능 영역은 엘이디 같은 디스플레이 영역하고 조명, 스마트 제품에서 알에프아이디 또는 패키징, 반도체 패키징 같은 데서 이제 많이 사용되죠. 에너지, 태양전지, 배터리, 기타 이제 터치 패널, 에프피씨비 등에서 롤 프린팅을 하고 있습니다. 에프피씨비는 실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연 인쇄전자 산업 영역은 소재 부분, 해서 잉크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 그걸 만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소재, 그, 그 소재를 가지고 잉크나 기판 장비 소재를 만드는 게 있고, 장비 시스템을 만드는 roll-to-roll 장비나 잉크젯 장비, 기타 에어로졸, 뭐 dispensing 이런 장비들이 있고, 부품 소자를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연계 후방 산업은 웨어러블, 전자헬스, 아이오티, 스마트 물류, 자동차, 아이티 디스플레이 등이 있습니다.
인쇄전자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로 이렇게 분류가 될 수 있는데, 일 세대는 기존 전자제품 공정의 일부를 대체하는 뭐 엠엘씨씨, 티에프티 엘시디 액정, 티에스비 베젤 전극 등이 있습니다. 이 세대는 유연 인쇄제품, 인쇄전자 부품과 기존의 부품과의 융합을 해서 시장을 확대하는 하이브리드형 전자제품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피씨비, 스마트 라델, 스마트 라벨, 디지털 사이니지 등이 있습니다. 삼 세대는 완전 인쇄형 단계로 유연 stretchable 인쇄 전자제품, e-mobility 전자, 전장 부품이나 비대면 헬스케어, 바이오 센서, 웨어러블 컴퓨터, 유연 에너지 변환, 전, 저장 부품 등이 있습니다. 본 제품은 토판 프린팅사에서 개발한 전자 잉크형 디스플레이 장치가 되겠습니다. 인쇄전자 공정은 중요한 공정 요구사항은 낮은 공정 온도, 낮은 제조 단가, 잉크의 안정성을 들 수 있습니다. 현재 주로 사용되거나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전도성 잉크 재료는 전도성 고분자 용액이나 금속 나노 입자, 탄소 나노 튜브, 그래핀 분산 용액, 이에 대한 복합체 재료를 들 수 있습니다. 하나의 공정은 <clears throat> 인쇄전자에서 이 공정은 전도성 잉크 속의 솔벤트 성분이 층간 절연막을 부분적으로 swelling, 이게 팽창시키는 거죠. 그 사이로 침투한 잉크가 열처리 과정 중에 전도성 미세 통로를, 통로를 형성하면서 만들어지는 via hole, 아래 홀하고 위, 위에 아래 기판하고 위에 기판을 연결해주는 via hole 제조 공정으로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인쇄전자의 장점은 공정의 단순합니다. 전자산업 제조 공정 중에서 디스플레이 반도체 공정의 진공, 증착, 노광, 식각 이런 공정이 있는데 이걸 없애버리고 다이렉트로 인쇄하는 그런 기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디스플레이 구동용 박막 티에프티 공정 대비 설비 투자를 육천칠백이십일억 원을 할 거를 육십이 퍼센트 절감해서 이천오백이십칠억 원을 할 수 있고 공정수를 실제 스물다섯 개에서 열두 개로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신전자 제품을 만들 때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유연 stretchable 형상 구현과 하이브리드 생성 공정 융합 통한 미래형 스마트 전자기기 플랫폼을 제공하고 lithography에 비해서 저온에서 공정 가능해서 옷 같은 곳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차원의 이제 폼 팩터를 만들어서 기존에 스위치 누르고 하던 거를 하나의 인쇄해 가지고 이 평면으로 만들 수가 있고, roll-to-roll 생산 방식을 적용해서 아이오티 스마트 물류에 이 스마트 센서를 이제 인쇄해서 붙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미래 소자 생산 플랫폼은 유연 stretchable 해서 웨어러블 또는 사람 몸에 이제 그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전 세계 유연전자 시장은 약 삼백칠십일억 불 정도 되고 디스플레이 영역이 한 삼백팔억 불, 그리고 그 로직 배터리, 그리고 OLED lighting, 유연전, 유연 인쇄전자 센서가 있고요. 전도성 잉크가 있는데 디스플레이 영역에서 주로 많이 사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유연 인쇄전자 시장 규모는 약 구억 달러로 일조 사백사십사억 원을 예상하고 이천 년 기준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세계 시장 점유율은 중국, 미국, 일본 다음에 사 위 정도 되고 성장률은 한 십육 점 칠오 퍼센트가 되는 성장률이 비교적 뭐 좋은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 강의는 티씨 동향보고서 한국 Flexible Electronics 산업협회의 티씨 일일과 전자통신 동향분석 제이십팔 권 제오 이천십삼 년 시월호를 참고했습니다. 본 강의는 상업용이 아니고 내부 교육용이니까 그걸 참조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